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황영웅님과 관련된 따뜻한 이야기, 그리고 그의 음악에 담긴 깊은 감동을 나누고자 합니다. 황영웅님의 콘서트에서 가장 많은 팬들의 떼창을 이끌어낸 곡, 나밖에 모르는 바보는 그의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곡은 그의 목소리를 통해 사랑과 진심이 전해지며 듣는 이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줍니다. 콘서트 현장에서 수천 명의 팬들과 함께 부르는 이 노래는 그 자체로 하나의 작품이며 황영웅님과 팬들이 하나 되는 순간이라 할 수 있죠. 다가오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의 콘서트는 이미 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무대는 황영웅님의 노래를 통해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 믿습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삶의 힘을 불어넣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꽃처럼 피어나 모든 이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존재입니다. 또한 그의 겸손하고 따뜻한 인품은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를 만날수록 그의 진가를 더 깊이 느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황영웅님께서 건강을 잘 챙기시고 겨울 콘서트에서 더욱 활기차고 빛나는 모습으로 팬들과 함께 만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올해도 그의 노래를 TV에서 다시 보고 들으며 더 많은 위로와 감동을 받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우리 모두 황영웅님과 함께 더욱 빛나는 황금기를 걸어가길 기대하며 언제나 그의 무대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